한국이 박살 내버렸습니다. 여기 지금 한국으로 인해 미국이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저는 미국 동북부의 한 국방정보분석기관에서 근무하며 인공지능 사이버 방어 기술 개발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리사 앤더슨입니다. 엠아이티에서 전산학 박사 학위를 받고 이후 미군 사이버 사령부와 연계해 여러 글로벌 방어 체계 협업 경험이 있는 전문가로서 미국 기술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다소 회의적인 시각을 품고 있었어요. 평소 이미 전쟁 중인 사이버 공간에서 미국이 쌓아온 경험과 자산이 우선이라는 자부심이 강했으며 실제로 우리 기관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견고한 사이버 대응 체계를 운용 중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오 년 우리 기관 연구진 회의실에는 한국에서 개발한 전략적 사이버 방어 에이아이 시스템의 도입을 논의하려는 요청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에이아이 기반 사이버 방어 기술에 집중 투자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국제 사이버 방어 벤치마크 대회에서 구십삼 점을 기록하며 세계 일 위를 차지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내부 고위직 일부는 그래봤자 한국이 만든 에이아이 아니야? 라며 비웃었어요. 그 무렵 저 역시 한국 에이아이의 실용성을 철저히 테스트해 보고자 했습니다. 함께 심층 검토한 결과 한국 시스템은 에이아이 데이터 처리 속도와 대응 정확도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실제 시연에서는 기존 미국 체계 대비 탐지 속도가 평균 이십팔 퍼센트 빠르고 오탐률은 사십 퍼센트 낮아지는 결과도 나왔어요. 하지만 정식 환경에서 증명되지 않은 신생기술이라는 이유로 정밀 군 테스트 대상에는 제외되었습니다. 단지 모의 훈련에서 한국 시스템은 위협 흐름을 사전에 예측해 십오 초 안에 자동 대응 경로를 생성했고, 이는 우리 체계의 평균 사십 초보다도 훨씬 빠른 성과였지요. 그러던 어느 날, 그날은 하늘은 맑고 평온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전쟁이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버지니아주 페어팩스의 사이버 방어통합 분석센터에서 야간 교대조를 점검하고 있었고, 기술자들은 일상적인 보안 점검 리포트를 처리하며 평온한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바로 그때 감시 화면에 이상 징후가 포착되었습니다. 뉴잉글랜드 지역의 고압 송전망 트래픽이 순간적으로 비정상적인 패턴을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알고리즘 상에서는 단순한 데이터 팽창 현상으로 분류되었지만 직감적으로 저는 이 상황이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곧이어 메인주 북부의 수력발전소 제어 시스템이 응답을 멈췄고 매사추세츠, 로드아일랜드, 코네티컷, 뉴저지로 이어지는 총 다섯 개 주 열여섯 개 발전소 네트워크가 차례로 먹통이 되었습니다. 단지 한 시간 남짓한 시간 안에 전력이 사라지고 관제센터는 모든 시스템 연결을 잃었습니다. 도심 고속도로의 가로등이 꺼지고 병원의 응급실 전원이 순간적으로 멈추었으며 통신사 기지국마저 일부 기능을 상실한 상태였어요. 이 공격은 무차별적이거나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정찰 단계에서 송전 경로의 알고리즘을 분석하고 이어서 가짜 신호를 흘려보낸 뒤 네트워크 중심부의 통신 프로토콜을 왜곡하는 방식으로 전개되었어요.
마지막으로는 일부 보안 시스템을 jamming으로 무력화시켜 관리자가 실시간 대처할 수 없도록 만드는 고도의 설계된 공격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놀라운 점은 기존 미국 방어체계에서 정의된 열네 개 주요 사이버 공격 패턴 중 단 한 가지에도 정확히 해당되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조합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 체계는 그저 몇 줄의 경고만 띄운 채 그 심각성을 인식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마주한 저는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센터 안은 붉은 경고등이 번쩍이는 혼돈의 현장이 되었고 기술팀과 응급대응 요원들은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매뉴얼을 뒤지고 있었지만 대응 매뉴얼은 이 공격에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기존에 존재하지 않던 위협이다라는 공포감이 저를 덮쳐왔고 저는 그 순간 직감적으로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때 떠오른 것이 바로 한국에서 도입을 검토 중이던 에이아이 사이버 방어 시스템이었어요. 사실 저는 그 시스템을 처음 접했을 때 이론적으로는 대단하나 실전 경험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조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곧바로 국가 상부에 전화를 걸었고 한국 에이아이 시스템을 지금 즉시 실험적으로 가동해야 한다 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이 초유의 사태를 해결할 유일한 희망은 그동안 실전 경험 부족이라는 이유로 고개를 갸우뚱하던 한국의 에이아이 사이버 방어 시스템이었습니다. 허가가 떨어지자마자 시스템은 즉시 긴급 가동에 들어갔고 이제는 그 결과가 우리 모두의 운명을 결정지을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에이아이는 가동과 동시에 정상 비정상 통신 트래픽을 실시간 분류하고 초당 이억 건이 넘는 로그 패킷을 다층적 알고리즘으로 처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웠던 점은 단순한 이상 징후 탐지가 아니라 로그 내부의 시간차, 반복성, 전송 우선순위 등의 행위 기반 변수를 중심으로 공격의 의도를 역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기존 미국 시스템이 무엇이 문제인가를 감지하는 데 집중한 반면 한국 에이아이는 왜 이것이 문제인가라는 의도 기반 분석에 방점을 두었다는 결정적인 차이였습니다. 그리고 가동 십이 초 후 화면에 경고등이 붉게 점등되며 알려졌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존재한 적 없는 복합 공격 유형, 삼중 이중 교차 공격 루트의 정확한 구조 분석 결과였어요. 이 공격은 일 차 경로를 위장용으로 쓰고 이 차 루트를 패킷 스프링보드처럼 이용하여 삼 차 침입 통로를 열어두는 방식이었으며 그 내부에는 칠 단계의 무작위 변조 수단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패턴은 어느 국제 해킹 시뮬레이션에서도 한 번도 탐지된 적 없는 완벽한 조합이었으며 미국 방어 체계가 세 시간째 해석을 못하고 있던 바로 그 정체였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단 십이 초 만에 이 패턴을 간파한 것에 그치지 않고 침입의 전체 경로를 시각화한 역추적 경로 지도를 자동 생성했습니다. 그 지도는 단순한 이동 경로가 아니라 침입자의 시도와 실패, 우회와 복귀, 재접속 가능성까지 시뮬레이션한 시간 흐름 기반의 동적 전개 예측도였어요. 이후 에이아이는 사전에 학습한 일만 삼천여 개 방화벽 규칙을 기반으로 침입 예상 경로 열일곱 곳을 미리 차단했고 동시에 서버 내 민감 데이터가 분산되어 있는 구역을 스스로 비상 대피시키며 손실 가능성을 차단했습니다.
당시 이를 지켜보던 요원들이 남긴 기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인간이 설계한 무언가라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다. 그것은 마치 생명체처럼 판단했고 우리보다 먼저 움직였다. 에이아이 시스템의 대응이 시작된 지 정확히 삼십오 분 사십삼 초 후 동부 해안 전체에 걸쳐 발생했던 이상 네트워크 트래픽이 정상 수치로 회복되었고 제어 센터 일곱 곳이 본래의 프로토콜 응답 속도로 복구되었으며 모든 피해가 완전하게 차단되었습니다. 이 결과는 단순히 공격을 막은 것이 아니라 미국 전력 인프라 역사상 최초로 공격 예측, 침투 차단, 정보 복구 시스템 복원의 사 단계 방어가 완전하게 구현된 사례로 기록되었어요. 에이아이 시스템의 대응이 종료된 직후 상황실은 전쟁이 끝난 폐허 위처럼 적막했습니다. 경고음이 멈추고 스크린 위 붉게 타올랐던 경고 표시들은 하나씩 사라지며 안정화 신호로 대체됐고 회색빛 혼돈으로 물들었던 네트워크 지도는 서서히 파란 선과 초록 불빛으로 복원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고위 간부들은 마치 무언가를 잃은 사람들처럼 굳은 표정으로 말이 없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박수를 치거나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낮은 음성으로 속삭이는 듯한 질문이 퍼졌어요. 지금 이게 정말 그 한국 시스템이 한 일인가? 처음엔 다들 믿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상황실의 보안 책임자가 복구 로그와 자동 대응 알고리즘 리포트를 하나하나 정리해 화면에 띄우자 침묵은 점차 수치와 그래프로 변했고 그 수치는 곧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자동 생성된 방화벽 규칙 수 백삼십칠 개, 역추적 시뮬레이션 성공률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우회 경로 예측 정확도 구십팔 점 이 퍼센트. 더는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시스템을 구한 건 분명 한국의 에이아이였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이 내려진 후에도 몇몇 고위직 인사들의 얼굴은 여전히 경직되어 있었어요. 특히 기술 부문을 총괄하는 참모진 일부는 납득이 가지 않는다는 반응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건 오류일 가능성이 높아. 아무리 그래도 한국 같은 나라가 미국이 해내지 못한 걸 이렇게 단시간에 해낸다는 건 좀. 그들은 끝내 또 하나의 명령을 던졌습니다. 시뮬레이션으로 다시 검증해봐. 동일한 상황, 동일한 데이터 조건으로 한국 에이아이와 미국 에이아이를 동일 선상에 놓고 비교하자. 우리가 놓쳤던 뭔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시뮬레이션은 일주일 뒤 워싱턴 근교의 국방연구소 초고속 연산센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조건은 실제 상황과 완벽하게 동일하게 세팅되었어요. 공격 경로, 데이터 크기, 변조 수법, 패킷 유형, 방화벽 구성 모든 것이 동일했습니다. 단 한 가지 차이만 존재했습니다. 한국 에이아이와 미국 에이아이의 대응 알고리즘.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에이아이는 평균 탐지 시간 십이 점 육 초, 대응 명령 생성까지 이십일 점 삼 초, 복구 완료까지 전체 삼십육 분 사십팔 초.
이에 반해 미국 에이아이는 탐지 시간 삼십사 점 일 초, 대응 명령 생성 칠십이 점 팔 초, 전체 복구 소요 시간은 두 시간 사십구 분이었습니다. 거기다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대응 정확도였어요. 한국 에이아이는 위협 우선순위 분류에서 구십칠 점 사 퍼센트의 정밀도를 보였고 대응 우선 알고리즘이 공격자의 시나리오를 삼 단계까지 예측해냈습니다. 반면 미국 에이아이는 여전히 단순한 패턴 대조 기반이었고 두 번째 우회 경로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기존 방화벽 로직을 반복 적용하고 있었습니다. 이 수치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었어요. 더군다나 시뮬레이션 도중 예외적 상황을 가정한 공격, 즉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도중 발생한 방화벽 허점 시나리오에서도 한국 에이아이는 해당 시점을 자동 감지하고 영 점 팔 초 이내에 우회 백업망으로 접속을 전환하며 손실률 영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당시 실험 현장에 함께 있었던 기술참모 조나단 밀러는 결과를 확인하고 난 뒤 종이컵을 내려놓지도 못한 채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위가 아니야. 구조 자체가 다르다. 미국 기술이 일 차원 대응을 한다면 한국은 이미 삼 차원 전술 알고리즘으로 진화해 있었어. 결과 보고서는 전 부처에 긴급 전파되었어요. 그제서야 처음부터 이 기술을 경계하고 폄하하던 몇몇 고위직들조차 더 이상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 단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제게 내려진 지시는 예상보다 훨씬 더 직접적이고 무거웠습니다. 리사, 이제는 사실을 정리해야 한다. 한국의 에이아이 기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미국 시스템과 어떤 방식으로 맞물려 있는지, 그리고 완전한 통합이 가능한지를 보고하라. 고위 간부의 단호한 목소리는 마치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무언의 압박처럼 들려왔어요. 그 순간 저는 책임자라기보다는 그동안 간과해온 진실의 조각들을 맞추는 조사관에 가까운 심정이었습니다. 당장 연구실로 돌아온 저는 기밀 접근 권한을 통해 과거 계약서, 기술 모듈 기록, 연동 현황, 사이버 방어 교류 프로그램 등의 데이터를 하나하나 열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조사를 시작한 지 불과 이틀도 채 되지 않아 저는 예상보다 훨씬 깊은 충격에 빠지게 되었어요. 한국 기술은 단순한 외부 협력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미국의 핵심 사이버 방어 시스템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가장 먼저 확인한 것은 미동부 해안 전력망의 관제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국가 기관시설 중에서도 가장 민감한 영역 중 하나로 접근 자체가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는 영역이었어요. 그런데 그곳 로그 분석 모듈 안에 낯익은 구조가 보였습니다. 다중계층 패턴 융합 신경망 구조. 과거 한국 방산기업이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던 기술이었습니다. 미국 계약 문서에는 아시아 신경망 기반 실험 모듈이라는 애매한 명칭이 붙어 있었지만 실제로 그 알고리즘 구조를 정밀 역분석해보니 한국 기술임이 명확히 드러났어요. 심지어 소스코드 일부는 한국어로 주석이 달려 있었고 케이소스라는 파일명이 숨겨진 백엔드 디렉터리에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기술이 단순히 실험용이 아니라 이미 지난 일 년 반 가까이 미국의 전력 보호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었음을 직감했습니다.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기도 전에 또 다른 사실이 이어졌어요. 연방수사국 산하 디지털 포렌식 센터의 데이터 분류 시스템 내부에서도 로그 플로우 사전 분류 알고리즘이라는 기술이 운용 중이었고, 이 역시 한국의 딥러닝 기반 구조에서 파생된 것이라는 사실이 확인된 것입니다. 그 기술은 단순히 의심 로그를 분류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의도 분석 모델을 통해 범죄자의 공격 동기까지 패턴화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내부 보안 보고서에 따르면 이 알고리즘은 미국 내 독자 기술보다 연산 효율이 약 삼십일 퍼센트 빠르고 데이터 분류 정확도는 십칠 점 사 퍼센트 더 높다는 평가가 내려져 있었어요. 이 보고서는 작년 십일월 작성되어 이미 고위 간부들에게 전달되었지만 그 결론이 단 한 줄로 요약되어 있었습니다. 성능은 한국 모델이 우수하나 국산화 여부 불투명으로 도입 미보류. 말하자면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 기술이 낫다는 사실을. 하지만 정치적 문화적 복잡성을 이유로 그 실체를 의도적으로 가려왔던 것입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마음 깊은 곳에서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저는 그동안 한국 기술이 외부의 것이기에 불완전하거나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미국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해온 많은 순간들 속에 이미 한국 기술이 숨겨진 채로 존재해왔고 그 존재 덕분에 많은 위기가 사전에 차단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저는 기술적 분석자에서 스스로를 다시 교육받는 학생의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알고리즘의 우열을 넘어 기술의 출처와 본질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진 것입니다. 이후 몇 주 동안 저는 한국 기술이 통합되어 있는 또 다른 영역들을 계속해서 확인해 나갔습니다. 국토안보부 산하 항만 보안 시스템에도 국립보건연구소의 바이오 데이터 보안 모듈에도 미국 우주항공청의 위성 통신망에도 모두 각기 다른 형태로 한국 에이아이 기술의 흔적이 남아 있었어요. 특히 위성 데이터 통신망에서는 주파수 간섭 탐지 알고리즘이 한국의 데이터 군집 분산 인식 모델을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이 기술은 미국 자체 모델보다 스펙트럼 분류 효율이 이 점 삼 배 이상 높게 분석되었습니다. 도입 경로를 추적해보니 이들 대부분은 다국적 기업을 통한 하도급 계약 형태로 조용히 미국 내에 유입되었고, 일부는 한국 개발진의 이름조차 미국 소속 엔지니어로 재기록되어 있었어요. 조사 결과가 구체화될수록 제 눈앞에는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경계하고 의심하며 외면해왔던 한국의 기술이 실은 이미, 그리고 놀랍도록 조용하게 미국의 핵심 정보망과 방어 체계 곳곳에 들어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단순한 주변 모듈이 아닌 가장 중심부, 가장 치명적인 타격을 막아야 할 지점에 배치되어 있었고, 그것이 우리가 몇 차례의 사이버 재난을 미연에 방어해냈던 결정적 이유라는 사실이었어요. 과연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기준 삼아 기술을 평가해왔는가? 이 자괴감은 저를 인간으로서 그리고 기술자로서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미 국방부 산하의 네트워크 보안 교육 프로그램을 검토하던 중 저는 한 문서를 마주쳤습니다. 전술형 실전 시뮬레이션 엔진, 삼 단계 위협 분류형 적용 사례. 이 문서의 세부 항목에는 한국 연구소와 협력하여 설계된 모의 훈련 알고리즘이 소개되어 있었고, 그 실효성 분석 결과 항목에서 저는 멍하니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기존 미 교육 커리큘럼 대비 대응 능력 향상률 사백오십칠 퍼센트, 무려 사 점 오 배. 숫자로 말하면 사백 퍼센트 이상. 어떤 정황 설명도 필요 없는 압도적 수치였어요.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개발한 훈련 모듈보다 한국의 시스템을 활용했을 때 훨씬 더 빠르게, 정확하게, 그리고 광범위하게 대응력을 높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효과는 이미 수많은 내부 보고서에서 검증되었지만 정치적 고려라는 미명 아래 그 기술은 정식 채택 대신 참조용으로 밀려나 있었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저는 다시 미국 내 사용 중인 시스템 목록을 재검토했습니다. 분석 결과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아홉 개 연방기관에서 사용 중인 보안 모듈 마흔한 개 중 스물일곱 개가 한국에서 파생된 기술을 기초로 제작된 것이었고, 그중 일부는 미국 자체 모듈보다 데이터 처리 속도 삼십이 퍼센트, 정확도 십구 퍼센트 우위를 기록하고 있었어요. 심지어는 비공개 보안 평가 보고서에는 한국 모듈은 시스템 부하 대비 효율성이 미국 기준 대비 일 점 육 배 이상이며 업데이트 시 별도 재교육 없이도 오류율 영 점 칠 퍼센트 이하 유지라는 기록도 있었습니다. 이는 사실상 미국 기술의 기초 구조가 더 이상 경쟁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였어요. 그리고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미국은 한국보다 뒤처져 있었습니다. 그것도 한두 걸음이 아니라 근본적인 구조부터 사고방식, 실행력, 현실 대응 능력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밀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기술을 무시했고 받아들일 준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동맹이라며 포용적 입장을 유지했지만 속으로는 미국 것이 아니면 무조건 경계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동안 한국 기술을 의도적으로 가려왔던 것은 단지 외부 세력이 아니라 바로 우리 내부의 편견이었습니다. 그 모든 보고서를 정리해 제출한 지 불과 이틀 후 저는 다시 상부 회의에 호출되었습니다. 평소처럼 문서를 준비하고 들어갔지만 회의실 분위기는 이전과는 확연히 달랐어요. 회의 테이블 끝자리에 앉아있던 고위 간부는 보고서를 내려다보다 말했습니다. 리사, 이 기술이 진짜라면 우리는 지금껏 틀렸던 거다. 우리가 만든 게 전부인 줄 알았지만 진짜 전장은 다른 데 있었다. 그리고 이어진 단호한 지시.
한국 기술 가능한 전 부문에 도입하라. 시스템상 불가능한 분야는 한국 기술자를 직접 채용해서 내부에서 구조를 키워라. 이제 우리는 한국을 기준으로 삼는다. 그날 이후 우리 부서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사이버 보안 기준은 한국의 알고리즘 구조와 분석 체계에 맞춰 개편되었고, 신규 시스템 설계 도면에는 한국 모듈 호환성이 가장 먼저 검토 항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 이상 미국 내 기술자만으로 운영 계획을 세우지 않았어요. 한국 내 최상위 연구기관과 협업이 전면화되었고, 특히 한국 소속 연구자들이 비상 컨설팅팀으로 직접 초빙되었습니다. 그중 한 명은 불과 서른을 갓 넘긴 서울대 출신의 김도연 박사였는데, 첫 회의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제로 트러스트를 기본 전제로 설계합니다. 시스템의 모든 요소는 항상 의심하고 모든 시도는 검증합니다. 신뢰는 선언이 아니라 축적의 결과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미국식 설계 철학과 정면으로 부딪혔고 동시에 제 시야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는 신뢰를 기반으로 네트워크를 설계했고 그 신뢰를 공격받을 때마다 패치로 대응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시스템은 신뢰하지 않음에서 출발했고 그 과정에서 강인함을 만들어낸 것이었어요. 기술적 성과도 놀라웠습니다. 단 삼 주 만에 한국 엔지니어들이 주도한 코어 시스템 redesign 프로젝트는 우리 내부 모듈 대비 평균 처리 속도 일 점 구 배 향상, 씨피유 점유율 이십칠 퍼센트 절감, 위협 탐지 정밀도 구십팔 점 삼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내부 기술팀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일하며 가장 크게 놀란 것은 그들의 겸손 속 철학이었어요. 한 기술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세계에서 실패해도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부끄러워졌습니다. 우리는 늘 완벽함을 설계하려 했고 실패를 부정하며 그것을 지우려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실패를 전제로 시스템을 설계했고 그것이 오히려 가장 견고한 결과를 낳았던 것입니다. 더욱이 한국에서 온 인재들은 단지 기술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었어요. 커뮤니케이션, 협업, 책임감 모든 면에서 탁월했습니다. 어떤 임무를 주어도 결과가 돌아오는 시간은 예외 없이 정확했고 그 품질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사소한 설정 하나까지 왜 그렇게 설계했는지 설명해 줄 수 있는 이들이었어요. 어느 순간부터는 회의실에 한국 엔지니어는 반드시 포함하라는 명령이 내렸고 신규 인력 채용 시에도 한국 기술 이해도 우수자라는 조건이 포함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지 기능적 전환이 아니라 철학의 전환이었습니다. 기술은 효율이 아니라 사고 방식의 산물이라는 것을 깨달은 순간 우리 조직 전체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더는 미국 중심 기술만을 고집하지 않았고 모든 기준은 이제 한국이 어떻게 했는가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처음에는 이 사실이 자존심을 건드렸어요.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자부심을 느낍니다. 진짜 기술을 알아보고 그것을 받아들일 용기를 가진 조직의 일원이 되었다는 사실에 대해서요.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 조직이 겪은 이 변화는 머지않아 미국 전체, 나아가 서방 사이버 방어 체계 전체에 확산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마주한 이 놀라운 기술과 태도는 단지 한 나라의 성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인간을 보호하고 위협을 미리 읽고 실패를 견디는 가장 진보한 지성이자 윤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지성은 지금 분명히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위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사연을 들으니 한국은 제 생각 이상으로 훨씬 대단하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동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